주말 스물네 분, 다섯 분?
시청자 많, 많으셔?
네. 우와.
네, 삼, 삼 단식이 아니라요. 그 오 대 오로 해서 오 단 이 복, 오 단 이 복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희철이 안녕. 지금 사 단식 들어갔습니다. 사 단식.
어,
어, 쏘리 쏘리. 롱으로 받았어.
멋있는데요? 게임 때 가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게임 때 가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냥 이게 안 들어가. 아, 미안. 깎아볼까?
아니.
그래.
또 이제
형 물 풀렸어요?
어, 하자.
송송탁님은 또 이제 순서가 사 번인 거죠. 송송님은 이제 또 생체에 이제 많지 않은 이제 왼손 수비, 왼손 수비 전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가위바위보. 파이팅.
희철이 탁만 쳐야지 나랑. 아, 사 대 영. 주철이 형이 뒤에 이제 롱핀풀을 달아가지고 커터 깎겠다 안 깎겠다가 막 그래요. 그리고 주철이 형이 요즘에 이제 공격 레슨을 많이 받아서, 아, 주철이 형 예, 승리 예상 한번 맞을지. 공격을 되게 많이 잡아요, 주철이 형이. 어, 서비스한 것 같죠? 아닌가요? 오, 나이스 플레이. 주철이 형이 요즘에 포핸드 드라이브를 되게 많이 걸어요. 옛날에는 좀 커트를 하면서 이제 수비를 하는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계속 수비를 하면서 선제를 잡으려고 계속 하는 플레이고, 기범이 형은 오픈 이 부를 치고 있고, 지금 앞에는 중국 러버, 앞에 중국 러버 쓰고 있어서 수비수 공 올리기 조금 편하죠.
아,
중국 러버가 좀 끈적끈적거리니까.
그냥 자꾸 안 깎이는데?
칠 대 사입니다. 그렇죠. 계속 주철 형이 이제 선제를 잡으려 하죠. 계속 상대방이 걸어도 계속 카운터 걸려고 하고. 로빙. 어, 나이스 플레이. 방금 주철이 형이 포인트 드라이브 되게 좋아졌어요, 지금. 고준영 쌤한테 배우시면서. 어, 나이스. 네, 송송탁님은 왼손 수비수입니다. 어, 팔 대 칠.
아, 안 돼.
이제 구 대 칠을 가면 조금 유리해지고, 팔 대 팔 가면 고기범 형이 조금 더 유리. 오, 팔 대 팔 서브, 서브 좋습니다. 나 방금 서브를 했다. 죄송해요. 서브를 서브라 했어.
쌉.
오, 구 대 팔.
아, 발이 가야지.
어, 구 대 구입니다 지금. 아, 왼손 수비수. 아, 한번 치-, 한번 놀러 오세요. 평평창창 탁구장에. 뭐 주철이 형 핸디 없이. <laughs> 제가 알기로 선수부로 알고 있는데 이승열님. 제가 그쵸 누나? 지순아. 이승열님 그쵸? 선, 선수부. 일요일마다 게임하는 건 아니고요. 일요일날 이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없으니까 자주 모여요. 이게 모인다기보다는 그냥 약속 없이 모이는데 그냥 와보면 사람 맞는 그런.
나이스 볼. 들어갔어야지.
아, 걸렸다. 어우, 지금 주스. 아, 그래도 선수 출신이시면 그래도 잘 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옛날에 그 지순아랑 옛날에 아, 아디다스인가? 아이티씨 같이 통반하시지 않았어요? 저 동영상 본 것 같아요, 한번.
아.
이승열님 그 게임하는 거 동영상 본 것 같아요. 번개 모임 약간 그냥 자주 모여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모인다고 보다는 그냥 한 명 한 명씩 그냥 운동하러 오는데 사람이 많은 그런.
이거 그냥 이렇게 치자. 어.
아, 지금 아디다스에서 아이티씨와 도닉. 아, 주차장이 지금 일 세트 지금 졌습니다. 어우, 지금 사 대 일. 기범 형이 되게 공격적인 플레이를 많이 해서. 에?
오, 나이스.
아, 범준이 형, 범준이 없어 지금 희철아. 범준이 내일 군대 가서 지금, 지금 가족들이랑 약속 밥 먹고 있을 거야 지금. 일 세트. 그쵸, 일 세트.
어, 참, 재현이랑 승우는?
아,
집중.
이승열이 한번 오세요.
아, 어, 나이스.
저 한번 게임 해주세요.
나이스 볼.
주차장도 게임 해주시고.
하나.
아, 이게 요즘에는 이게 세트가 아니라 게임으로 바뀌었군요. 이게. 오, 좋은 소식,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빠르잖아.
어, 지금까지 다 세트로 알고 있었어요. 예, 게임으로 바뀌었군요 이게. 아이고, 저거 레슨 받는 건데 주철이 형.
맞다.
주철이 형이 요즘에 되게 공격을 많이 잡아서 어려워요 게임하기도.
오, 나이스.
준아 일로 와봐. 나 이, 이거 좀 잡아줘. 이거 좀 잡아줘. 어. 일로 와서 잡아줘. 일로 와봐. 너, 너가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오.
어, 나이스 드라이브. 칠 대 육.
어, 잠깐만요.
지금 현재 평평창창 탁구 대 이제 탁구공 게임인데 이 대 일로 지금 평평창창 탁구클럽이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사 단씩.
아야.
어, 팔 대 팔. 주철 형이 드라이브를 되게 많이 잡아요, 요즘에. 그리고 요즘에 주철이 형이 이제 올리는 영상 보면은 거의 수비 영상보다는 이제 공격하는 레슨을 이제 받는 영상을 많이 올려요, 요즘에 주철이 형이. 그래서 공격을 되게 잘해요, 요즘에. 어, 열 대 팔, 칠 육을 주고 있다가 지금 십 대 팔 됐습니다, 지금.
야!
그리고 주철이 형이 되게 좋은 게 위에 수랑 치는 상황에서 지고 있을 때 포기를 안 해요.
아.
어떻게 해서든 막 잡으려고 그래요, 막. 그래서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기고 있어도 위에 부스에서 부담되는 거지, 이제. 어, 좋아요. 아깝습니다. 일 대 일, 삼 세트. 주철이 형이 또 이제 수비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또 많이 힘들어하세요, 또.
아.
어, 드라이브.
아니야. 나이스.
주철이 형이 또 이제 서브가 좋아요, 서브가. 서브가, 어우, 서브가 좋다는 말과 함께 <laughs> 서브 득점을 했죠? <laughs> 서브가 되게 좋아요, 주철이 형이. 이게 또 수비수는 서브가 안 좋으면 또 힘들기 때문에. 그래, 희철이 안녕. 한번 연락하자, 희철이.
어, 나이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다 지금 집에서 보고 계신 건가?
오, 사, 아니, 나 오이 아니야?
오이.
좀 탁구장을 주말에 가고 싶어도 휴가 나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나이스. 짧. 나이스.
서브 좋습니다. 어우, 아, 주철 형이 수비가 너무 좋아요. 왼손 오른, 오른손 대결이면 각이 안 맞는데도 주철이 형이 이게 잘 풀어가요, 게임을. 주철이 형이. 그래서 어려워요, 주철이 형. 어우, 나이스 드라이브. 기범이 한 방 들어오면은 뭐 아무, 아무도 못 막죠 뭐.
나이스.
아, 서브 좋습니다. 오 대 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스코어죠. 아, 서브가 되게 좋아요.
아니.
준영이 평소에도 서브 연습을 엄청 많이 하세요.
아,
약간 좀 빨랐어요 지금. 들어와 끼는 게. 서브 들어갑니다. 이제 팔 대 육 기범이 형.
아, 이거 피곤하네.
어, 기범이 형 서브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보니까. 기범이 한방 드라이브가 좋은 줄 알았는데 서브도 되게 좋네요. 아이고. 커트. 아, 구 대 팔. 중, 이제 중요한 스코어죠. 이 삼 세트가 이제 게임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삼 세트 이긴 사람이 좀 유리하니까. 어우, 십팔. 서브가 되게 좋아요. 지금 제가 보기엔 이번 세트 서브로만 세 개 탄 것 같거든요. 서브 들어갑니다. 쭉. 아이고, 약간 무리했어요 방금. 형이 이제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넘겼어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들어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안 들어오네. 아, 저랑 패친이세요? 이승열님? 아, 반갑습니다. 네, 이천 년생 맞습니다. 올해 스물한 살입니다.
오,
오! 네, 라이브 맞습니다, 지금. 어, 방금 되게 멋진 플레이 나왔어요. 고기범 형이 이제 한 방을 찍혔는데 주철이 형이 그거를 이제 발리로 받는.
나이스!
아이고. 기범 형이 지금 분위기를 이제, 아, 마흔한 살이, 마흔한 살이시구나. 그래도, 오, 나이스.
어,
주철이 형이 드라이버 되게 좋아해요, 요즘에. 그치?
그치.
너 소개 좀 해줘. 너 누군지. 제 옆에는 방금 삼 게임에서 이긴 이제 허준원 선수라고 요즘 막 오픈 오브 최강이라고 막 그러는데 자기가. 근데 잘 안 져요.
아, 제가 그런 건 아니고.
잘 안 져요, 얘가. 근데 아까 삼 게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잘 쳐요, 얘가. 저도 또 내알 잡 저도 힘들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 잘 안 져요, 준원이가 진짜. 아, 오, 방금 얘기가 끝나는 순간 지금 송주철 형이 지금 삼 세트를 가져왔네요.
오, 뭐야.
지금 위기가 많았는데. 또 확실히 듀스 가서 이기면은 확실히 좀 유리한 것 같아요. 더군다나
유리합니다. 유리합니다.
방금 고기범 형이 유리하다고 지금. 좀 듀스에서 지, 그러니까 듀스에 지면 좀 아깝잖아요. 또 그리고 한 점만 더, 더 땄으면 이제 이기는 건데 막 그러면서 탁구가 이게 한 점 한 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하나, 하나.
그래서 막 이기고 있어도 방심하면 안 되고 그냥 밑에 푸스장 치고 있는데 상황에서 이제 이겨도 불안하고 그런.
아닌데. 나이스.
어, 그렇죠.
아, 이걸 못 치냐?
이게 핸디 게임은 확실히 초반에 핸디를 잡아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삼 대 삼 이렇게 핸디 세 개 주니까 삼 대 삼 빨리 만들어놔야지 좀 이제 치기 좋죠. 이제 이런 걸 이제 빨리 벌려야죠. 이제 점점. 어, 사 대 삼 좋습니다. 기범형 이제 박살 찾은 것 같아요. 이제. 아, 방금 이제 승부를 봤는데 아깝게 안 나왔습니다.
아, 연결당하냐.
오 대 사 좋습니다. 이게 계속 이게 벌어져야 돼요. 계속 밑에 푸스장 할 때는. 같이 올라가면은 또 불안해요. 또 내가 확신이 없으니까 또 불안해가지고 밑에 부스나 핸드 주고 할 때는 빨리 내가 벌릴 수 있을 때 많이 벌려놔야지 치기 편합니다. 게임 때. 그치?
아, 그렇죠. 저는 그냥 받기만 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laughs> 마, 맞겠죠 뭐.
아, 너가 줄 때.
<laughs>
아이고.
어,
그러니까 이런 잔미스. 그러니까 많이 벌려놔야 내가 미스를 해도 부담이 없어요. 어이구. 근데 이렇게 육 대 육 되어 버리면은 이래도 또 쉽지 않죠. 또 이거 벌려야 돼요. 괜-, 유리한 상황이니까. 네, 이승열님 안녕히 가세요.
하. 쭉.
서브. 근데 이게 또 대한민국의 또 이제 부스제도 이게 또 핸디라는 게 또 부스라는 게 있으니까 핸디를 주잖아요.
왜 느냐? 아, 진짜. 멍청아.
그게 또 핸디를 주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누구랑 만나도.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핸디 게임을 잘 못하면은 또 답이 없고 또 부스는 낮은데 핸디 게임을 잘하면은 또 편하고.
아, 미쳤네. 아, 이거 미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잡으려 하죠. 초반에 핸디를 잡은 거를 이제 빨리 좁혀놔야 게임하기 편하니까. 지금 팔 대 팔에 계속 같이 올라가죠. 지금 삼 대 삼 만들어놨네. 봐봐. 구 대 팔. 계속 이렇게 돼. 이렇게 모르는 거예요. 같이 올라가면은. 자기도 미스를 할 수 있으니까. 어, 구 대 구. 삼 대 삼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구 대 구입니다. 지금. 기, 기범이 지금 위에 부스가 유리한 상황이긴 한데 주철형이 서버 조-, 좋아가지고 몰라요. 이거 결국에. 걸고. 오, 나이스 볼.
오, 걸리기 쉬운 볼인데.
방금 볼이 좀 떴지만 이제 커트량이 엄청 많은 공이에요. 보기에는 치기 쉬워 보여도 커트량이 엄청 많은 공이에요.
오, 서브로.
근데 방금 잘 쳤어요. 근데 방금 너무 쉽게 먹었어요. 방금 리시브 미스해서. 근데 아직 위에 부스 기범형이 유리한 상황이니까. 아이고.
힘이 너무 들어.
준영이 차분하게 잘하네요. 어, 이게 진짜 몰라요.
어.
이게 벌릴 수 있을 때 핸디게임은 방금처럼 돼요. 이게 삼 대 삼 만들어도 이게 같이 올라가 버리면은 바로, 아, 저 이제 게임하고 있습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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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복귀하신 송송탁님.
게임 치고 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